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잡초가 스스로 시듭니다. 뽑지도 않고 제초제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시간만 흐르면 잡초가 죽게 되는 친환경 햇빛 차단법입니다. 햇빛 차단을 위해 방초 시트를 사용합니다. 검정 비닐, 검정 부직포, 골판지, 신문지 모두 가능합니다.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빛, 물, 흙 중에 빛을 없애는 방법입니다. 올해 여름 참 더웠습니다. 숨이 턱 막힐 만큼 뜨거웠던 공기, 그늘마저 뜨거웠던 8월, 내년 여름은 더 더워질 것 같습니다. 이런 날씨에도 제초 작업을 해야 하네요. 한낮의 온도는 40도에 가까웠고 땀이 비오듯 쏟아집니다. 잡초는 더욱 무섭게 무성해집니다. 힘들게 뽑아도 며칠 지나면 또 고개를 듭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잡초가 시드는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내년 여름은 편하게 지내보세요. 여기서 보여드리는 계절은 8월입니다. 잡초가 많이 자란 장소에 검정 비닐인 방초 시트를 덮습니다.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돌 같은 것으로 고정합니다. 빛을 차단시켜 광합성을 못해 굶어 죽이는 방법입니다. 이대로 두고 매일매일 확인한 결과 조금씩 누래지다가 일주일 후가 되면 거의 다 누렇게 시듭니다. 며칠 더 덮어두면 영양 공급을 받지 못한 뿌리까지 시들게 할 수 있습니다. 방초 비닐이 환경 오염으로 걱정되시면 골판지를 사용합니다. 한쪽 장소에 잡초가 죽으면 다른 장소로 골판지를 옮겨가며 덮습니다. 여러 구역을 순서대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비닐 시트처럼 7일 정도가 지나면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모두 시들었습니다. 조금 욕심이 생깁니다. 빠르게 잡초를 시들게 하려면 투명 비닐을 사용합니다. 날이 흐리지만 않다면 아침에 깔고 저녁이 되면 바로 누렇게 변합니다. 한낮에 뜨거운 태양열로 찌는 방법입니다. 투명한 비닐이라 빛이 투과되어 비닐 내부 온도가 올라갑니다. 이날의 온도는 38도였고 햇볕이 쨍쨍했습니다. 비닐 내부 온도가 60도에서 70도까지 올라갔습니다. 태양열과 지면에서 올라오는 습기로 찜통이 되어 삶아집니다. 빠르게 잡초를 삶아 죽이는 방법입니다. 한쪽 장소를 마무리했으면 또 다른 장소로 비닐을 옮겨 여러 면적을 돌아가며 사용합니다. 주의할 점은 돌이나 흙으로 꼼꼼하게 덮어 온도가 떨어지지 않게 밀봉합니다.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은 피하세요. 비닐이 들뜨면 열이 빠져나갑니다. 온도가 높고 태양빛이 뜨거우면 오전에 덮고 오후에 보면 효과가 보입니다. 아니 보임으로 열었다 닫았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투명해서 잡초의 상태를 계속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뿌리까지 완전히 시들게 하려면 시트를 하루를 더 덮어둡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잡초가 시들게 됩니다. 벼나 갈대같이 잎이 좁게 생긴 화분과 잡초는 잎이 넓은 광엽 잡초와는 달리 잘라도 다시 또 자랍니다. 이 방법은 뿌리까지 삶아 죽이는 방법으로 다시 자라기가 어렵습니다. 날이 선선한 9월에도 8월처럼 효과가 있을까요? 같은 방법으로 투명 비닐과 검정 비닐을 덮어보았습니다. 비닐이 들뜨지 않게 핀 등으로 사용해서 고정해 줍니다. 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하루 만에 효과가 있었던 투명 비닐이 효과가 없었습니다. 30도가 넘는 날씨인데도 8월처럼 삶아지는 열기가 부족했습니다. 투명 비닐은 빛을 통과시켜 오히려 광합성을 돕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반면 검정 비닐 시트는 달랐습니다. 빛을 완전히 차단해 잡초의 광합성을 막고 며칠이 지나자 서서히 시들어 갔습니다. 8월만큼 빠르지는 않지만 꾸준히 효과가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 투명 비닐은 38도 이상이 되어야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시중에 방초 시트가 검정색만 있는 이유였습니다. 그건 1년 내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투명 비닐의 사용기간은 너무 짧았습니다. 비닐로 환경이 부담된다면 플라스틱 골판지를 쓰세요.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플라스틱조차 부담스럽다면 깎은 풀을 그대로 덮어 풀 멀칭을 하세요. 풀로 덮은 그늘이 잡초의 광합성을 막아줍니다. 이때 꼼꼼하게 빈틈없이 덮어야 합니다. 흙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곳에는 잡초가 자랍니다. 풀 멀칭을 하고 몇 주 뒤에 확인하면 잡초가 거의 나온 곳이 없습니다. 단 지저분한 느낌이 들거나 잡초의 발효로 벌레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투명한 비닐 시트는 바람이 없고 38도 이상이고 햇볕이 강한 날에 빠르게 잡초를 시들게 할 때 사용합니다. 검정 비닐 시트는 1년 내내 광합성을 차단하여 잡초를 없앨 때 사용합니다. 비닐이 삭아서 날아다니는 것이 싫으시면 골판지를 사용합니다. 플라스틱 골판지도 부피가 커서 번거롭다고 생각이 되시면 제초를 한 후 자른 잡초를 그대로 덮어두는 멀칭 방식을 사용합니다. 시간이 걸리지만 잡초가 땅에 거름이 되어 흙이 비옥하게 되고 잡초도 자라지 않습니다. 아무리 뽑아도 아무리 깎아도 빛과 물과 흙이 있으면 씨앗과 뿌리는 자랍니다. 빛을 차단해서 제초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실험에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